저는 색채 마음을 치유하다라는 저자 백현기입니다. 현재 원광대학교 마음인문학연구소의 교수로 재직 중에 있고요. 그리고 또 원광대 평생교육원을 원장을 또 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이러한 인성교육과 그 다음에 이 색채 치유에 대한 치유 전문가들을 에게 좋은 내용을 전달하는 그런 전도사로서의 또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 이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회적 고립감이나 우울감으로 힘들어하는 이 독자들이 많은데요. 이 컬러 에너지를 통해서 심신의 밸런스를 조율할 수도 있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. 그런 도서로 이 색채 마음을 치유하다라는 이 책은 지금 현재 이 시대에 가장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요즘에 이제 우울감이나 고립감을 느낄 때 어떤 색이 필요할까요? 그럴 때 그 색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 책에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예를 들어 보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는 색 중에서 따뜻한 색들이 있어요. 빨간색이라든지 노란색, 주황색 등이 있는데, 이 빨간색은 주로 이제 어떤 상태의 사람들한테 좋냐면 아드레날린을 분비를 해가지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. 그리고 몸의 온도를 높여주면서 심리적으로 기운을 북돋아주기도 하고요. 열정과 의지를 잃지 않게 해주는 힘이 있답니다. 그리고 또 주황색이나 이런 노란색은, 이런 색들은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기 위해서 제격인 색인데요. 심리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. 그리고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통증을 완화시켜 주면서 그리고 불안 증세나 완화에 도움을 주죠. 요즘 이 사회적 거리로 인해서 외출이 힘든 요즘에 집안의 이 색을 바꿔보는 것도 좋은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와 같이 이 책은 이 색채가 사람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책이라고 봅니다.
그래서 색에는 많은 인간의 감정과 그 생리에 영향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. 그것을 색이 눈이 아닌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이 아마 독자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색의 인지작용을 일으키는 힘이 있다는 거죠. 그게 바로 뭐냐면 의식과 무의식의 그 상태가 있는데, 특히 이 책에는 또 무의식의 상태를 알려줄 수 있는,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. 무의식 중에는 집단 무의식도 있고 그 다음에 개인 무의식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집단 무의식은 이 장기간에 걸쳐서 색의 의미와 연상 등이 인간의 경험으로 쌓여 있고요. 축적되어 가는데 이거를 갖다가 색의 어떤 상징을 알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개인 무의식이 있는데 이거는 색의 기호를 줄 수가 있는데요. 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색을 갖고 있는 어떤 개인의 본성, 그 다음에 과거에 경험한 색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그런 개인의 색, 무의식적인 좋아하는 색이 있겠죠. 이 책에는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풀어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독자들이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또 색채 명상이 이 책에는 또 담아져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을 읽을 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그것은 뭐냐면 이 책은 색을 이해하는 내용만 있는 것이 아니고 색을 활용하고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. 혹시 색을 활용해서 치유를 하고자 하는 독자가 있다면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아까 그 컬러 테라피를 이야기했는데 컬러 테라피라고 하는 거는 색채 치료라고 하는데요. 컬러와 테라피의 합성어입니다. 바로 색의 에너지 성질을 이용해서 심리 치료를 하는 요법으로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 내용도 이 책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 컬러를 통해서 하는 이 치유적 기호는 고대로부터 이어집니다. 이 컬러의 본질에 대한 생각은 그리스도 시대에 이르기 전까지는 물리적인 것보다는 형이상학적인 것에 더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. 이러한 의문점에 관련된 내용을 어렵지 않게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풀어나가는 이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로 인문학이나 상담, 힐링을 직업으로 하고자 하는 독자분들이 가볍게 읽기에 좋은 책이라고 봅니다.
그리고 컬러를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하는 이 디자이너, 예술가 분들을 비롯해서 컬러 업계에 종사를 희망하거나 관련 전공을 하고 계신 분들 역시 이 필독서 같은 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마지막으로 색채 마음을 치유하다를 통해 사람들 마음속에 상처를 드러내고 상처를 아물 수 있게 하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